크악! 아! 아! 크악! 미래가 보인다! 아! 어, 진 궁 막타 맞고 죽는 미래가 보인다. 나 강림. 아 맞다, 나 그거 봐야겠다. 멤버십 가입을 몇 명이 했는지 볼까? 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명이, 무려 열한 명이 멤버십 가입을. 호구들? 나가. 한 달에 그럼 구백구십 원 들어오는 거냐? 여러분들이 구백구십 원 내야죠. 영상 올리면 멤버십.
구백구십 원이면 도네가 두 번인데 장난 아니야. 사백구십 원으로 내려라.
아니 저게 최저가야. 더 내리고 싶은데 내릴 수가 없어. 야 나도 먹고 좀 살자. 일 년 구 개월 동안 강제로 끌려가가지고 어? 강제로 일하고 왔는데 어?
병장 월급 이백만 원 크크.
무슨 이백만 원이야. 백만 원이었어. 치매 노인들이 막 활, 할켰냐고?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나 그 공익 근무할 때 한 명 진짜 심하신 어르신 한 명 있었어. 반년 동안 안 씻어가지고 온 몸이 그냥 다 허예. 그리고 그 어르신 방 청소하러 들어가면 바닥에 막 각질 드르륵 떨어져 있어. 그거 다 쓸어야 돼 내가. 그리고 이제 내 선임은 어? 원장님이 발 닦기라 해가지고 발 닦아줬어. 막 토하면서. 결국 그 아저씨, 그 어르신 나갔어. 여기서 도저히 관리가 안 돼가지고 나갔어. 야 근데 왜 항상 시작도 전부터 그냥 진 거 같냐 이미? 트위치 밀리 어떻게 막음? 라인전 지면 무조건 지고 이겨도 역전당하는 조합. 오, 정확히 눈치 깠네. 하지만 이런 판도 이기는 게 나, 민, 식박이다. 맹문철로 생계유지. 어허. 야 나는 민문철 안 오냐? 나 민문철 존나 잘할 자신 있는데 진짜로. 제가 지금 일부러 싸워가지고 민문철 의뢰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 아 그렇게 하세요. 이왕이면 백만원 빵 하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십만원 주시고 제가 님이 이겼다고
미니언들이 상
그랬을 거야. 방금 전에.
판결할게요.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퍼스트 블러드.
스펠 뭐지 안 보여. 힐 세나요? 세나 힐 들어야지. 요즘에 서포터가 힐 들어줘야 돼. 원딜이 유체화 들고.
가만히 좀 있어봐.
와 이게 안 걸려? 이거 억깐데? 이거 솔직히 억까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다치 안 하면 진다 했지. 상대편한테 한 말입니다. 솔직히 이번 판은 룰러랑 다를 게 없음. 인정? 오! 인정! 트위치 상대 개꿀팁. 신발을 사지 마라. 트위치를 상대할 때 이동속도 의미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리 재기 의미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요. 듣고 싶지도 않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여기다 궁 날릴걸.
얌전하게 놀아볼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전장의 핵심.
난 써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생존이 우선이다. 우선 제압이다. 아, 씨발, 아, 이러면 두 프로 괜히 갔잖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내가 말했듯이 결국에 역전당해서 지는 판이야. 트위치가 나 죽이고 죽는다는 마음가짐으로 자폭하면은 결국에 나 질 수밖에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가가지고 대주는구나 밀리오가.
누굴 안 만나보지. 여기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정해. 그래봤자 그렇게 더 하겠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한타 이긴 다음에 바로 게임 끝내버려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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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앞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바지는 바보 주먹
아, 이럴 줄 알았다. 근데 랄바 하나 밀긴 했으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테라팽
작정하고 이블린 은신, 트위치 은신해서 나 물면 난 뒤져야 돼 그냥. 진짜 딱 어떻게 한타 한 번 이겨가지고 게임 바로 끝내버리는 거 아니면 사실상 가능성이 없어. 여기서 내가 만약에 마저를 막 올려. 멜모셔스를 갈 거 아니야. 멜모셔스 가면 어차피 트위치한테 죽어.
미쳤다고? 내가? 아직 두 분 안 만나보셨네.
이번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이거 절대 못 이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 그냥. 여기서 못 끝내면 절대 못 이겨.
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어떻게 이걸 이기지? 여기가 챌린저 큐였으면 그냥 졌을걸 사실? 내가 이게 왜 이겼냐면 세나가 내 역할을 해줘서 그래 그냥. 게다가 상대가 이블린이 궁이 없는데 아리가 싸움을 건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냥 솔직히 이게 하위 티어 양악이었어 사실상. 아, 양악해서 미안합니다. 아. <laughs> 아, 일단 즐겨 그냥. 하이퍼 스피드 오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돌풍, 돌풍 이제 물리데모로 바뀌었는데 돌풍 징수 가면 돌풍딜 늘어남? 오, 그래도 폭갈. 아, 돌풍 드르륵 할 바에 그냥 평타 한 대 치고 빨라지는 게 낫지 않을까? 쌈로딜 드르륵 폭갈 안가. 폭갈, 아, 이거 하위템인데 에바야. 이거 열정의 검으로 바, 아니 해응 화살로 바뀌면 감. 근데 넌 왜 풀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나쁘지 않은데? 라인, 라인 막아줘, 라인 막아줘.
웃어. 모두 지켜.
님! 뭐하세요? 오공님! 야, 비고 있다, 비고 있다, 비고 있다.
제대로 움직여볼까?
하지마, 하지마, 비고 있어, 비고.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더 먹어도 되겠죠? 네 명 죽어있고 피오라 보이니까? 이런 걸 하나 더 먹는 게 고수다.
저녁 드셨나요?
그딴 거 안 먹어. 게임을 이겨야 먹지. 밥을 먹을 자격이 없다 나는. 이분 살 좀 찐 듯? 살찐 게 아니라 근육 찐 겁니다. 말 조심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퇴장시켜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나, 나 없는데 왜 이니식을 걸지?
적을 처치.
아 뭐야 왜 끊겨?
마음에 질투가 나냐. 너무 시끄럽다.
와드 와드 박아줘 와드.
내 기술은 죽음을 예술로 승화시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야 너의 찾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아오른 중심.
이제 저 장난감은 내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나 왜 이 사람들이 왜 자꾸 싸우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메이킹은 내가 해야, 해야 되는데 왜 자꾸 너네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냐고! 주인공은 난데 가만히 있으라고. 전공이라고?
제기가
내가 전공이야? 내가 이래도 전공이야? 이래도? 이래도 전공이야? 내가? 내가 내가 얼마나 더 잘해야 되는데 진으로 분당 열 개 먹으면서 얼마나 더 잘해야 되냐고. 진으로 얼마나 더 어? 씨발, 어?
여자분
제압되었습니다.
좀 더 화려한
집을 박아!
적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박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작품을 비평하기로 음, 언제나 되겠지. 미스터지. 아니지. 난 행동을 영감을 불어넣지.
제압되었습니다.
나도 주인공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거 어까지 솔직히 응수쿨이 한 번 더 도는 거는, 아 근데 랄브 부서진 게 너무 크다. 아 괜찮아, 내가 바론 스틸 할게.
네, 참.
공으로 바론 스틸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지 방금 왜 화면이 꺼, 꺼졌지? 아 정전 정전. 아씨.
사 초에 사 대 때리는 숟가락이 주인공 되려는 게임은 지는 게 마땅하긴데.
뭐? 너도 주인공 한번 돼볼래? 그냥 나가라. 이 순간은 네가 주인공이다. 아 나 살려줘 진짜. 아, 왜 줘야 돼? 내가 왜 줘야 돼? 에이, 빨리 돈 줘. 빨리 만 원만 줘. 나 내 멘탈 좀 치유해줘. 멘탈 치유 안 해주면 아... 아...
무적의 미소로 휘슬리는 기.
아이고 만원 민식박 드림트리님. 아 노래 들으려고 했는데, 아 진짜 고맙습니다 드림트리. 아 좋았다. 고맙습니다.
모두 계획된 거야. 걱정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대체 그래서 이 소나라는 챔피언의 장점이 뭐임 님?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아 뭐 하는 거지? 아 지 자기 주문도 뚜껑 채굴하겠다고. 징크스는 짐승이 아니었네. <laughs> 야, 너 닉네임 바꾸면 안 되냐? 춘식이 홍보대사가 아니라 민식이 홍, 홍보대사로 바꾸면 안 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팀원들이 칭찬해주니까 갑자기 게임하고 싶어졌어. 이판 진짜 개봐? 진짜? 나 차단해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미는 건 에바 같은데? 탈론 올 텐데 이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Shut the fucker, motherfucker, 我操你妈臭逼，索纳，我丢雷了侬的，我打你妈的
그런 게 왜 필요해?
파괴했습니다.
香蕉牛奶，我操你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이 판 내가 다치 왜 안 했냐? 그냥 케일 얼굴 딱 보고 너무 듬직한 거야. 그래서 한 거야. 게임. 나 그냥 이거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상대를 bottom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나 미끼가 됨. 너넨 바로 먹어! 난 이 차에서 미끼가 됨아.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뭔가 치명 다 잘 터졌으면 앨리스 잡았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문제 없어. 이기는데. 민식박 개못하네 리얼. 너 티어 어디야? 저런 애들 진짜 묶어놓고 원딜 존나 시키고 싶다 진짜. 그냥 상대에다가 구마유시 캐리아 놓은 다음에 어? 니팀 서포터는 이 쏘나.
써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낼 수 있나? 근데 바루스도 레전드다. 어? 닉네임 봐, 숟가락 히어로. 응, 숟가락 히어로는 나야.
아, 몰라. 그냥
응, 미니언 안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몸대 몸대! 이 미니언 한 마리가 너보다 더 소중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시시해서
근데 룰루 카르마는 그렇다 쳐도 소나 유미.
죽고 싶어졌다. 아, 근데 진짜 진짜 어지럽다 이 사람 진짜. 아. 혹시 저 장사 좀 해도 되나요? 자, 민식박 원딜 비기 팝니다. 단돈 오백 원. 원딜 비기 일, 이, 삼, 사, 오 골라 골라 단돈 오백 원. 안 사요. 나가.
크악! 아! 아! 크악! 미래가 보인다! 아! 어, 진 궁 막타 맞고 죽는 미래가 보인다.
펜타킬 하면 오만 원.
오만 원 주면 pentakill함. 오만 원 안 주니까 pentakill 안 하는 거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임. 저 이거 돌풍 징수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내가 상대를 평타칠 기회가 별로 없어. 인피 루난 이지랄 가도.
흔들리지 말아요.
이 윈스턴이 펼쳐진 경이로운 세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
제압되었습니다.
아크샨 온다. 아크샨, 아크샨.
생명이 필요해.
아, 씨발, 근데 이거.
적 더블 킬. 라스리안 온디.
응, 피했어. 마, 그런 거 안 맞는다. 마. 어, 아파.
우리의 요새에서 내가 널
평화가 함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로부터 찢겨나가 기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기가 들려.
아! 하지만 이 상황은 이미 예상했던 것. 예상을 하고 죽었으니 상관없다.
네가 걷는 어둠은 혼자 방어하는 걸 명심해.
흔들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아, 못 맞췄어.
우린 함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그림자의
사 엘레사 티리비.
우리의 숨은 기억되기를 바랄 뿐.
평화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이거 존나 좋아 보이는데? 상대가 돌풍을 안 가니까 나 혼자 돌풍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쿨도 짧고 공속이 살짝 느린 게 약점인데 항로 가주지 않을까?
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데? 아니면 내가 던지는 걸 팀원들이 커버를 잘해주나? 어!
너와 함께하기를.
아니 진궁에 뺏겨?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이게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떠냐?
흔들리지 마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코드라? 아! 아 펜타각인데. 아! 해리 트리플 킬 했는데 삼만 원 안 되나요? 펜타하면 오만 원이면 트리플 킬 하면 삼만 원 아닌가? 음, 아님 말고? 근데 아펠 왜 이게 좋지? 나 유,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좀, 좀 생각을 해보자. 일 번 돌풍 징수 큐이더블유 아펠이 좋은 거다. 이 번 그냥 잘 큰 거다. 삼 번 던지는 거 팀원들이 커버를 잘 쳐줬다. 사 번 상대 방어력이 없는 물몸 조합이라 좋아 보이는 거다. 오, 민식박이라 좋아 보이는 거다. 근데 이게 내가 양악을 한 게 아니라 전판 티어가 마스터인데 진도 마스터 티어 원딜이고 뭐 그냥 양악이네. 죄송합니다. 양악한 거 맞습니다. 마스터면 양악이 맞지. 민식박이 뭐야. 마스터에서 양악하는 거 진짜 양악방송 진짜 아 죽어 죽어 죽어. 진짜 너무했어. 아.